평강의 날을 기념하며 칠흙같은 어둠 속에 비춰진 말씀의 빛. 1910년 8월 29일 대한민국의 가장 슬픈 날이었습니다. 한일 합병조약 체결과 함께 제27대 조선왕조는 519년 만에 국권을 완전히 상실하였고 한반도 전체는 하루아침에 남의 땅이 되었습니다. 2300만 전 국민은 부모 잃은 고아처럼 불쌍하고 가련한 신세가 되어 생지옥 같은 일제 식민 통치하에 살게 된 것입니다. 1919년 3월 1일 한일 강제합병으로 한반도의 식민화가 시작된 암흑의 세월 9년. 1919년 기미년 3월 1일에 이르러 늦게나마 나라를 되찾고자 하는 울분으로 온 국민이 하나 되어 3.1 독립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200만 이상의 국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은 태극기의 물결로 뒤덮였고 애국의 조개 민족혼이 전국적으로 불길처럼 타올랐습니다. 대한독립만세는 세계의 지축을 흔들 정도로 엄청났습니다. 저마다 흰 저고리를 입고 오른손엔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뛰어나와 끓는 피와 함께 토해내는 거센 만세소리. 대한독립만세를 외칠 때 손에는 단 하나의 무기도 없었고 든 것이라고는 오직 태극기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잔악한 일제는 총칼로 무차별한 대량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일제의 잔인한 학살로 7,509명이 살해되고 15,961명이 부상을 당하고 46,948명이 투옥되었습니다. 1928년 황성옛터가 발표되어 황성옛터를 듣고 망국의 서름에 울지 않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황성옛터의 밤이
황성옛터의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 폐허에 서린 회포를 말하여 주노라. 아, 외로운 저 나그네 홀로 잠 못 이뤄 구슬픈 벌레 소리에 말없이 눈물 져요.
1928년 3월 2일, 1919년 3월 1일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후 또다시 암흑의 세월 9년, 하나님께서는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2024년 음력 2월 11일은 양력으로 3월 20일입니다. 박윤식 목사님께서는 황해도 서흥군 신막면 신막리 108번지에서 아버지 박영춘님과 어머니 김보비님 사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일제의 문화정치를 통해 민족의 정신적 뿌리인 조선 역사의 왜곡날조 말살이 최고조에 달할 즈음 한국교회가 일본의 칼날 앞에 굴복하며 세속화될 때 박윤식 목사님이 태어나셨습니다. 박윤식 목사님은 우리 민족의 가장 암울한 시절에 한 줄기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칠흑 같은 암흑의 시대에 일평생 구속사 말씀을 전하심으로 민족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찬란한 빛으로 사셨습니다. 박윤식 목사님께서 남기신 구속사 시리즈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전 세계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마지막 등불로 5대양 6대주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신비한 구속 경륜을 밝힐 것입니다.
구사 시리즈가 에덴 동산 물이 나오듯이 순식간에 전 세계에 퍼집니다. 급하게 빠르게 흘러 넘쳐서 5대양 6대주를 적시고 전 세계 열방에 가득하게 적셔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원 드리는 우리 평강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평강의 날을 기념하며 원로 목사님을 회고하는 우리들의 가슴 속에도 이 찬란한 등불이 밝히 빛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구속사의 등불을 들고 전 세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가장 어두울 때 태양의 빛이 순간 떠오르듯이 이 가장 어두운 시기에 오히려 구속사 말씀의 등불은 지구 8만 리 구석구석마다 온 우주의 광대한 영역마다 더욱 환히 비춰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의 태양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가운데 의의 태양이 떠올랐으면요, 서쪽도 동쪽이 되고 북쪽도 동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동서남북 못 갈 데 없습니다. 예수님의 복음, 의의 태양, 말라기 4장 2절에 의의 태양만 안고 가면요, 언제나 그것은 동쪽을 향해서 신령한 동쪽, 말씀의 은혜 동쪽을 향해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못 갈 데가 없어. 예수 복음 안고 가면 서쪽의 집일수록 그 집이 동쪽이야. 아무리 세상날이 저물고 기울어져도 그러나 말씀하는 우리는 기울어진 게 아니라 우리는 다시 의의 태양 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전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가정과 직장, 사업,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다 동쪽에 섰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엠마오 두 제자같이 이 구속사시 성에서 마음이 뜨거워져서 이 복음을 안전해야 안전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에서 큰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서 여러분들 발걸음 가는 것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성도의 세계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의 어둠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빛이 말씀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